어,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랜만에 또 동영상을 하나 찍고 있습니다. 어, 라이딩을 하다 보니까 어, 이게 기어 shift 레버죠? 이게 gear shift 레버가 이게 많이 흔들려요. 이게 흔들리면은 라이딩 중에 이게 잡소리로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흔들거리면서. 그래서 이거를 할코에다가 문의를 해보니까 어, 여기 샤프트 축 내부에 어, 베어링 슬리브라고 하는 요 제품입니다. 요게 들어가는데 이게 플라스틱 비슷한 걸로 돼 있어요. 이게 아마 마찰 때문에 닳아가지고 어, 교체 주기가, 주기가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요거를 한번 교체를 할 겁니다. 어, 원래 이거 슬리브 빼고 넣는데 전용 툴이 따로 있더라고요. 유튜브를 찾아보고 하니까. 근데 그게 전용 툴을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어, 가지고 있는 툴, 가지고 있는 툴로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분해를 해야겠죠? 자, 먼저 foot peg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 이 뒷면에 스냅 링이 있어요. 이 스냅 링을 제거를 해주고, 그리고 스냅 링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핀을 꼽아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빼내면 됩니다. 풋 peg가 분리됐죠? 그러면은 이제 기어 shift 레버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밀리렌치. 아, 뭔가 하나 빼먹었다 생각했더니 더블유디 사십을 안 가져왔네. 아, 녹을 좀 벗겨야 되는데.
아, 집에 와서 공구를 더 챙겨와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집에 갔다가 툴을 더 가져왔어요. 음, 이제 toe 레버를 분리를 해야겠죠? 자, toe 레버를 빼기 전에 마킹을 해놔, 마킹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편해요. 안 그러면은 위치를, 위치 찾는데 좀 힘들어요. 자, 그러면은 휠 레버는 왜 위치 표시를 안 해놨냐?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어, 흔적이 남아 있어요. 그냥 거기다가 맞춰서 끼면 돼요. 그래서 휠 레버는, 아, toe 레버는 마킹을 해놓고 뽑으면은 요렇게, 자, 여기 플라스틱, 어, 이거는 명칭을 모르겠네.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오링이 들어갑니다. 오링이 오링이 여기도 하나 들어가요. 플라스틱은 여기 하나만 들어가고. 자, 그러면은 이제 linkage 연결 부분을 풀어야 돼요. 이거 풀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인치 같은데, 인치입니다. 인치.
인치. 아. 자, 그러면 이렇게 쏙 빠집니다. 여기 많이 쓸었죠. 특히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어, 이 부분이 슬리브가 들어가는 부분인데 상태 봐서는 슬리브가 거의 많이 닳아버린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 일단 녹 제거를 좀 하고 더블유디 사십을 살짝 도포를 해가지고 녹이 제거되도록 놔두고요. 보시면은 상태가 상당히 안 좋죠. 이제 이거를 슬리브를 제거를 해야 돼요. 이 슬리브 제거하는데 전용 툴이 필요해요. 그런데 저는 툴을 급조해 가지고 한번 만, 해볼게요. 아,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이게 생각대로 쉽지 않네요. 그래서 어, 툴박스에서 와샤를 하나 찾았거든요. 이 와샤를 딱 넣어 보니까 어, 슬리브를 밀어낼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소켓 렌치를 대고 망치를 두드려서 밀어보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나왔죠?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이게 제가 구매한 부싱, 저기 슬리브인데 기존에 박혀있던 슬리브랑 색상이 달라요. 그리고 참고로 이게 저는 bushing인 줄 알았거든요, 파트명이. 그런데 어, 할코에다 문의를 해보니까 bushing이 아니고 정식 명칭은 베어링 슬리브라고 합니다. 마저 빼보겠습니다. 어, 안 들어가나? 이것도 안 들어가고, 어, 힘으로? 어, 이걸 안 들어가. 어, 이게 낫겠네. 튀어나왔습니다. 자, 하나가 빠졌죠? 어, 보니까 bushing이 색상만, 색상만 다르고, 어, 사이즈는 동일한 것 같아요. 자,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은 왼쪽이 새로 구매한 거고 오른쪽이 기존에 있던 bushing이에요. 근데 육안으로 봐서는 기존에 있던 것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보면은 bushing이, 아, 슬리브가, 어, 요쪽 면은 뭐랄까, 어, 요쪽 면은 못, 모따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요쪽 면은, 어, 직각에 가깝게 되어 있고요. 요거를 빼면서 보니까, 어, 이 모따기가 돼 있는 부분, 이 부드, 이 슬로피진 부분이 밖으로 나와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 오일, 아, 오링, 오링. 오링이 맞닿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은, 어, 모서리 처리가 돼 있고, 한쪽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거의 직각으로 깎여 있어요. 마저 빼볼게요.
어, 아닌데, 이 직각으로 깎여 있는 부분이 밖으로 나와 있네요. 지금 빼면서 보니까 이, 여기 모서리, 모서리가 깎인 부분이 가운데로 센터로 들어가고, 여기 직각으로 깎인 부분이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장착되어 있네요. 어, 상관없나? 장착하는 게? 어, 그냥 저는 그냥 원래 있던 대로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자, 어떻게 뺐냐? 요 와샤 있죠? 이 와샤 사이즈가, 요 와샤 사이즈가 요렇게 되죠? 이 슬리브, 슬리브랑, 슬리브보다 와샤 사이즈가 살짝 작아요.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이 볼트 있죠? 볼트 헤드로 이렇게 센터를 밀어 가지고 뽑아냈어요. 내부가, 내부가 좀 지저분해요. 더블유디 사십으로 청소를 좀 해주겠습니다. 자, 녹을 좀 닦아냈어요. 자, 일단 슬리브를 뺐으면은 작업의 한 칠십 퍼센트는 됐다고 봐야 돼요. 슬리브 빼는 게 좀 어려웠네요. 자, 그럼 다음 작업 들어갑니다. 아, 작업을 끝마치고 동영상을 확인을 해보니까 이 장착하는 부분이 녹화가 안 됐어요. 혼자 작업하다 보니까 아, 이런 문제가 발생해요. 뭐 카메라 포커싱이 안 맞는다든지.
그런 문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해주시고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장착은 어떻게 하냐? 음, 요거는 탈착한 슬리브죠. 근데 아, 그 제가 작업하면서 앞에 설명할 때 이 슬리브의 슬롭진 부분하고 직각으로 된 부분이 방향이 있다 그랬죠. 자, 슬롭이 여기 왜 있냐, 이거를 장착하면서 보니까 이 슬롭진 부분이 들어갈, 들어가는 그 안쪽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끼울 때 쉽게 하기 위해서 이, 슬, 이 슬롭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끼우면은 이 슬롭이 가운데로 모이겠죠. 어, 그렇게 장착, 장착을 하시면 되고, 자, 이거를 장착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 어, 볼트와 와셔, 와셔로, 어, 툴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슬리브를 끼고 이, 상, 이 상태에서 그 샤프트 축 그 부분에 넣어 가지고 반대편에 와셔를 끼고 반대편에 와셔를 끼고 이렇게 해서 볼트를 쪼으면은 점점 이렇게 안으로 슬리브가, 슬리브가 밀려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슬리브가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중요한 게, 어, 이, 자, 이게 그, 이, 이 와셔가 샤프트 고정하는 부분이라고 하면은 이 슬리브가 이렇게 이 툴로 밀어 넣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어, 슬리브가 끝부분에 딱 일치하겠죠? 그러면은 요걸 살짝 더 밀어 넣어줘야 돼요, 슬리브를. 어, 요거랑 비교하면 되겠나. 자, 이렇게, 이렇게 툴로 장착을 하면은 이렇게 끝부분에 슬리브가 딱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을 안으로 살짝 밀어 넣어줘야 돼요. 왜냐면은 그 오링이 있죠? 오링이 그 살짝 들어갈 정도의 여유를 주기 위해서 얘를 더 밀어 넣어줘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하냐? 이 소켓 있죠? 소켓이, 음, 아, 이, 이 사이즈가 아니구나. 대략 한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조금 넘게 슬리브가 살짝 들어갈, 안쪽으로 들어갈 정도로 밀어 넣어주면 돼요.
근데 이제 넣을, 슬리브를 넣을 때 그리스를 좀 발라줘야겠죠? 그래야 매끄럽게 잘 들어가고, 그리고 넣을 때, 넣을 때 이 슬리브가 이렇게 삐뚤어지게 하면 안 되고 방향을, 어, 잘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살살 천천히 볼트를 조이면은 슬리브가 서서히 밀려 들어갑니다. 아, 동영상이 지워져 가지고 좀 아쉽네요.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은 됐고, 자, 이거 슬리브 뺄 때도 그렇지만, 어, 넣을 때 와샤로 해도 됩니다. 보시면은 이 와샤가 슬리브보다 살짝 사이즈가 작죠? 가능하면 이런 와샤 뭐 공구상에 가면은 이거 얼마 안 할 거예요. 이 와샤 만약에 작업하신다면은 이 와샤를 좀 많이 가져오면, 많이 사놓으면은 좀 편할 거예요. 왜냐면 하다 보면은 이게 좀 와샤를 많이 끼면은 그만큼 볼트를 적게 조여도 되거든요. 볼트 길이가 안 맞아, 안 맞아서, 안 맞으니까, 어, 볼트를 많이 조여야 되는데, 대신에 와샤를 좀 더 넣어주면은 작업하기 좀 편해요. 아, 장착하는 게 녹화가 안 됐네요. 이게 장착하실 때 여기 뒷부분을 앞으로 꽉 당긴 상태에서 이 toe 레버를 장착할 때 중요해요. 이거 가능한 한 최대한 밀착을 시켜서 장착해야 됩니다. 아, 일단 지금 힐 레버까지 장착을 하고 끝났는데, 근데 유격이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네요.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밖에 못했을까. 이 샤프트, 샤프트 고정하는 구조 자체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슬리브가 이 vacuum 그리스를 지금, 아, 자꾸 vacuum 그리스라네. 테프론 그리스를 발라놨지만은 이게 오래 가지는 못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또 이걸 또 풀어서 그리스를 칠해줘야 되냐, 아니면 여기다가 그리스 주입구를 하나 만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저기 bearing sleeve 자체 lifetime이 그렇게 길어 보이지는 않고 앞으로 이 짓거리를 또 자주 해야 된다는 생각도 들고, 베어링 여기다가 뭐 sealed 베어링이라든가 작은 거 그런 구조로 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아 이렇게 좀 뭔가 좀 구조 자체가 허접해 보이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장착을 했는데 약간 흔들리는 건 있어요. 유격은 좌우 아래 위로 흔들어도 유격이 글쎄 뭐 교체 전과 교체 후, 교체 후가 그렇게 확연히 차이 나는 것 같지는 않고, 일단 유격이 있어 보입니다. 아, 뭔가 좀 만족스럽지는 않아요. 이 흔들리는 유격 자체가 없고 단지 이렇게 이렇게만 움직여야 되는데 이 유격이 있다는 것 자체가 구조적인 문제 같은데, 아, 작업은 했는데 썩 만족스럽지는 않아요. 음, 그냥 기본적으로 구조 자체가 이런 문제를 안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나머지 풋 peg까지 장착을 하겠습니다. 음. 아, snap ring을 장착하고, snap ring을 뺐다 끼웠다면은 살짝 오므려 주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빼면서 조금씩 벌어지니까. 자, 풋 peg도 장착을 했고, 뚜껑이 안 나겠다.
자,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 날씨가 비가 온다 그랬는데 라이딩은 못할 것 같고, 어, 이 상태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뭘, 뭐랄까, 좀 평소에 공구 다루고 이런데 조금 경험이 있으신 분은 해보셔도 되는데, 아예 생판 안 해보신 분들은 그냥 핥고 가서 교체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슬리브 빼는 게 잘못하면은 망가뜨릴 수 있거든요. 그, 아, 그러니까 조금 공구 잘 다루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볼 만한데, 아예 생판 초보분께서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